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다윗의 찬양, 이 시편의 고백은 자비하신 하나님, 인간을 도우시고 끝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에 관한 찬양이 기록되어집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그런 류의 고백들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뒷부분을 우리가 오늘 좀 함께 보면 십사 절에요. 주님은 넘어지는 사람은 누구든지 붙들어 주시며 짓눌린 사람은 누구든지 일으켜 주신다. 만물이 모두 주님만을 바라보며 기다리니 주님께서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거리를 주신다. 하나님의 은혜는 일정한 누군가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누구든지 짓눌린 자들, 억압된 자들을 건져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주님의 때에 따라 먹거리를 주신다라고 기록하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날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들을 지켜보시고 당신의 때에 당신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먹거리를 채우시는 분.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누구나 당신의 때에 따라 먹거리를 주심으로써 회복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필요한 태도는요. 십팔 절에 주님은 주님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진심으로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가까이 계신다. 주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구원해 주신다. 주님은 가까이 있는 자들, 부르짖는 자들, 경외하는 자들을 도우시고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우심 안에 살아가려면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심에 대한 믿음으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나를 다 도와주시고 나면 그때서야 아, 주님이 살아계시구나라고 고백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오늘도 나를 도우셨고 살아계시기에 그를 경외한다. 그리고 그가 나를 끝까지 지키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누구든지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의 은혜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주님을 떠날 때가 있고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두기를 원합니다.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 이 땅의 걸음을 옮겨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